조금만 더 가면 돼요. 저기 있군. 두 명이 이미 사랑을 나누고 있어. 차디찬 바닥에서 입술을 나누고 있다 이것이요. 이제 당신도 합류하게 될 것이외다.
안 돼! 더러워!
<laughs> 자, 어디가 좋을까? 아, 그래, 여기가 낫겠군.
안 돼! 거기는! 아야, 안 돼!
자, 여기가 낫겠군. 어떻소?
개새끼야!
<laughs>
아, 씨발, 아, 찌링찌링네. 안 돼!
어떻소? 아주 완벽하군. 보스란 놈이 저렇게 꼴값지 않은 짓을 하다니.
젠장을, 내 놈을 죽이고 말 것이다.
죽여봐, 이 병신아.
으아!
좋았어. 난 HITMAN. 그 어떤 놈들도 내 앞에서는... 뭐야? 아, 됐어. 여기 돈이 많이 있군.
도와주세요. 아, 제발 좀 도와주세요. 거기 누가 있나요? 아, 누군가 분명히 있는 거죠?
이 자식, 내가 있는 걸 어떻게 아는 거지?
발소리가 들립니다.
내 놈, 내 발소리를 들은 건가?
아니, 발소리 당연히 들리는데요?
아, 씨발, 내 발소리를 들었어. 아, 씨발, 괜히 구두 신었어. 다음에는 맨발로 다녀야겠군. 대단한 놈이군. 알았어, 내 놈을 도와주마. 자, 널 어떻게 도와줘야 되지? 자, 널 어떻게 도와줘야 돼?
저도 몰라요. 좀 도와주세요. 살려주십시오.
아, 씨발. 자, 목격자를 처단한 것일 뿐이야. <clears throat> 목격자를 처단했다. 자, 내 놈도 따라와라.
어딜 가는 겁니까? 제발 좀 살려주세요.
따라와, 이 새끼야.
어딜 가시는 거예요? 제발 이걸 놔주세요.
캬, 나는 저승사자.
안 돼. 제발요. 날 좀 놔주세요.
너를 기다리고 있는 세 명의 남자가 있다.
그 세 명의 남자는 뭡니까?
그들은 이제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고 있지. 그 크리스마스에 너를 초대했다.
나를 왜 초대했죠?
그들은 외로운 존재들이야. 이미 세 명은 사랑을 나누고 있어. 너도 그곳에 가서 합류하게 될 것이다.
아, 전 여자를 좋아한단 말입니다. 그리고 전 앞도 보이질 않아요.
앞도 보이지 않는다면 정말 다행이군. 세 놈은 추남이니까.
안 돼.
<laughs> 자, 여기들이 있었군.
뭐야? 또 새로운 놈인가?
그렇소이다. 자, 이미 사랑을 나누고 있군. 아, 난 어디가 좋을까? 아, 여기 또 자리가 하나 남아있군. 자, 조금만 기다리세요.
아, 이 냄새는 뭐죠?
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. 자, 됐어요.
아, 씨발, 이거 무슨 냄새야?
<laughs> 자, 어디 봅시다. 어디 보지? 아이고, 이런.
아, 제발 살려주세요. 이 찌링찌링 냄새는 뭡니까? 야, 씨발, 나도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너는 나를 아까 위협했던 놈 아니야? 그래, 이 새끼야. 야, 이 씨발, 빌어먹을 이 게임하는 새끼 사이코패스 같아. 아이, 젠장할, 이러라고 이렇게 하는 게임이 아닌데 이 자식은 도대체 뭐지? 그러게 말이야. 빌어먹을 이 게임 분명 히트맨인데. 야, 분명 아직은 튜토리얼인 거잖아. 그래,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. 1분밖에 안 됐는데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었어. 야, 하느님 맙소사. 근데 우리 밑에 있는 사람들은 뭐죠?
야, 이 새끼야, 한 시간째 지금 눈 뜨고 있어. 말 걸지 마.
아우, 슈발. 다행히 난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요. 아, 정말 다행이군요. 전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.
아, 씨발, 왜 난 눈, 아, 씨발, 계속 눈이 쓰라려요. 이러다가 충혈될 것 같아요.
어서 진행하시죠, 게임 좀. 그래요. 빨리 진행해주세요. 진행내가 너무 나는군요.
좋아, 난 HITMAN.